구독자에게 돈 주는 채널 돈비둘기입니다. 먼저 지금은 9차 구독자 이벤트 신청 기간이에요. 무려 950만 원을 드리는 이벤트고요. 이벤트 신청 자격은 돈비둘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구독자분들은 누구든 다 가능하니까 꼭 기한 내에 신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구글폼으로 신청하시면 되고요. 더욱 자세한 내용은 이전 이벤트 공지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자, 그럼 오늘 또 새로운 트레이딩을 진행해볼 건데요. 예전에 저처럼 월급쟁이 분들 아니면 자영업자든 은퇴 후에 용돈벌이를 찾고 계신 분들이시든 부업거리를 찾고 계신 분들은 꼭 집중해서 잘 보시길 바랄게요. 이보다 더 빠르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투자는 아마 없을 거니까요. 이게 바로 올림프 트레이딩 화면인데요. 저번 주에 원금 20만 달러로 시작해서 현재 1880달러 수익 중인 상황이에요. 당연히 이 수익금도 최대한 더 크게 불려서 전부 구독자분들께 드릴 예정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트레이딩 과정을 가감 없이 전부 공개할 테니까 잘 한번 참고해보세요. 아마 무엇을 상상하시든 그거보다 훨씬 더 쉬울 겁니다. 오늘도 파동신호 전략 딱 하나만 사용해서 진행할게요. 자, 이렇게 화살표 보이시죠? 이 파동신호 전략이 알려주는 방향대로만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자, 하락신호 진입을 했습니다. 네, 하락신호 수익입니다. 네, 여기도 하락신호가 떠 있네요. 네, 이번 하락신호 수익. 네, 상승신호 나왔습니다. 들어갔고요. 네, 이번 신호는 본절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하락신호 진입. 네, 이번 신호는 손실. 한 번 더 진입을 했습니다. 네, 두 번째 하락 신호 수익입니다. 상승 신호 진입. 네, 상승 신호 손실. 네, 하락 신호 나와서 하락 진입했고요. 네, 하락 신호 수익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렇게 신호 따라서 트레이딩 이어나가는 모습 쭉 보여드릴게요. 본절을 제외하면 총 18번의 트레이딩 만에 하루 목표치인 100만원 달성에 성공했습니다. 시간은 약 8분가량 걸렸네요. 8분 동안 100만원 이상의 돈을 벌 수 있는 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보실 필요가 없습니다. 바로 뒤로 가기 누르시면 돼요. 근데 솔직히 8분 동안 100만원 이상을 버는 사람이 대한민국 인구 중 몇이나 있겠습니까? 정확한 퍼센테이지까지는 모르겠지만 정말 극소수겠죠. 그리고 저는 이 올림프 덕에 바로 그 극소수 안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집을 사고 차를 사고 비싼 여행도 다니면서 또 여러분들께 나눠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또 거기서 더 나아가 지금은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직접 저와 같이 벌어보실 수 있도록 제 모든 노하우까지 오픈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트레이딩이라는 게 대한민국 사람들 아무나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트레이딩이라는 개념 자체에 익숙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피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당연히 잘 모르고 낯설다 보니까 피하는 것도 이해는 갑니다. 모두 여러분의 자유일 뿐이에요. 그렇지만 남들 다 하는 방식으로는 절대로 남들과 달라질 수 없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제가 방금 트레이딩 통해서 8분 만에 얼마를 수익 봤죠? 이런 수익을 보기 위해선 중소기업이든 대기업이든 상관없이 그냥 직장인 신분으로는 어림도 없다는 거예요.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방금도 다 보여드렸죠. 솔직히 이보다 쉬울 수 없을 정도로 쉽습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 파동신호 전략, 이 전략도 저는 판매하진 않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그냥 사용하시면 되는 거니까 경제적 자유를 원하시는 모든 구독자분들, 돈 때문에 고통받으시는 분들, 여러분의 미래를 위해서 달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안타까운 마음에 말이 좀 길어졌네요. 자, 어쨌든 이렇게 10차 이벤트 자금은 현재로서 약 380만원까지 모였고요. 10차 이벤트에 다다른 만큼 더욱 파이팅 있게 달려서 전부 또다시 구독자분들께 나눠드리겠습니다. 9차 이벤트도 아직 신청 기간이니까 꼭 늦지 않게 신청해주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